에스라 오 장. 선지자들 곧 선지자 학개와 잇도의 손자 스가랴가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유다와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유다 사람들에게 예언하였더니, 이에 스알디엘의 아들 스룹바벨과 요사닥의 아들 예수아가 일어나 예루살렘에 있던 하나님의 성전을 다시 건축하기 시작하매 하나님의 선지자들이 함께 있어 그들을 돕더니, 그때 유브라데강 건너편 총독 닷드내와 스달보스내와 그들의 동관들이 다 나와 그들에게 이르되, 누가 너희에게 명령하여 이 성전을 건축하고 이 성곽을 마치게 하였느냐 하기로, 우리가 이 건축하는 자의 이름을 아뢰었으나 하나님이 유다 장로들을 돌보셨으므로 그들이 능히 공사를 막지 못하고 이 일을 다리오에게 아뢰고 그 답장이 오기를 기다렸더라. 유브라데강 건너편 총독 닷드내와 스달보스내와 그들의 동관인 유브라데강 건너편 아바삭 사람이 다리오 왕에게 올린 글의 초본은 이러하니라. 그 글에 일러스되, 다리오 왕은 평안하옵소서. 왕께 아뢰옵나이다. 우리가 유다 도에 가서 지극히 크신 하나님의 성전에 나아가 본즉 성전을 큰 돌로 세우며 벽에 나무를 얹고 부지런히 일함으로 공사가 그 손에서 형통하옵기에 우리가 그 장로들에게 물어보기를, 누가 너희에게 명령하여 이 성전을 건축하고 이 성곽을 마치라고 하였느냐 하고, 우리가 또 그 우두머리들의 이름을 적어 왕에게 아뢰고자 하여 그들의 이름을 물은즉 그들이 우리에게 대답하여 이르기를, 우리는 천지의 하나님의 종이라. 예전에 건축되었던 성전을 우리가 다시 건축하노라. 이는 본래 이스라엘의 큰 왕이 건축하여 완공한 것이었으나 우리 조상들이 하늘에 계신 하나님을 노엽게 하였으므로 하나님이 그들을 갈대아 사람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의 손에 넘기심에 그가 이 성전을 헐며 이 백성을 사로잡아 바벨론으로 옮겼더니, 바벨론 왕 고레스 원년에 고레스 왕이 조서를 내려 하나님의 이 성전을 다시 건축하게 하고, 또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 하나님의 성전 안에서 금, 은 그릇을 옮겨다가 바벨론 신당에 두었던 것을 고레스 왕이 그 신당에서 꺼내어 그가 세운 총독 세스바살이라고 부르는 자에게 내주고 일러 말하되, 너는 이 그릇들을 가지고 가서 예루살렘 성전에 두고 하나님의 전을 제자리에 건축하라 하매, 이에 이 세스바살이 이르러 예루살렘 하나님의 성전 지대를 놓았고 그때로부터 지금까지 건축하여 오나 아직도 마치지 못하였다 하였사오니 이제 왕께서 좋게 여기시거든 바벨론에서 왕의 보물전각에서 조사하사 과연 고레스 왕이 조서를 내려 하나님의 이 성전을 예루살렘에 다시 건축하라 하셨는지 보시고 왕은 이 일에 대하여 왕의 기쁘신 뜻을 우리에게 보이소서 하였더라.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께서 말씀 가운데 주신 은혜를 힘입어서 오늘 하루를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함께 나누실 하나님 말씀 구약성경 에스라 오 장 일 절에서 오 절입니다. 오늘 오 장에서는 대적들의 방해로 한동안 중단되었던 성전 재건이 다시 시작되는 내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선지자 학개와 스가랴의 말씀을 통해서 독려를 받은 유다 백성들이 이제 지도자인 스룹바벨과 여호수아, 성경인 예수아로 나오고 있죠. 이 둘의 지도를 통하여서 중단되었던 성전 건축을 다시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알게 된 유프라테스강 서쪽을 담당하던 총독 닷드내가 수행원들을 데리고 와서 도대체 누가 이 성전 건축을 하게 했느냐라고 탐문을 합니다. 방해가 들어온 거죠. 근데 사실 그도 그럴 것이 이 원래 있었던 방해자들, 사마리아에 살던 방해자들로 인해서 성전 건축이 약 십육 년 동안 중단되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총독 닷드내의 입장에서는 자기가 있었을 때는 전혀 없었던 이 성전 건축에 이, 어, 갑자기 시작이 되니까 영문을 모르겠는 거죠. 그래서 혹시라고 이제 혹시나 무슨 반란의 움직임이 있나 하고 걱정이 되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사실 역사적으로 보면 실제로 이 성전 건축이 다시 시작될 때쯤 기원전 오백이십 년경쯤에 페르시아에 멸망당했던 바벨론 사람들이 반란을 일으킨 적이 있어가지고 마침 페르시아의 관료들의 신경이 굉장히 많이 곤두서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 유대 지역에서 또 이런 어떤 거대한 건축 사업과 어떤 운동이 일어나니까 혹시나 하는 생각이 찾아왔던 것 같습니다. 도대체 무슨 공사고 왜 갑자기 하는 거냐? 그런데 이 문제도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일단 성전 건축이 중단되진 않았습니다. 총독은 유다 사람들의 증언을 토대로 해서 다리오 왕에게 긴 편지를 보내 사정을 물어보고 가부간에 어떤 조치를 취해줄 것을 기다렸습니다.
오늘은 이 오 장의 내용 중에 이 일 절에서 오 절 말씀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어떤 일을 시작했든지 그 끝은 잘 매듭이 지어져야 아름답습니다. 특히 그것이 하나님의 일이라면 더욱더 그러합니다. 주님의 일을 맡은 사람들은 더욱 정성을 기울일 뿐만이 아니라 좋은 마무리를 하도록 힘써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과 하나님의 사람들을 대적하는 악한 영들은 주님의 일을 이루지 못하게 늘 방해합니다. 그것이 하나님을 방해하고 하나님의 사람들을 방해하는, 어, 그들이 하는 일이죠. 주님의 일을 이루지 못하게 하는 거예요. 또 시작한 일을 끝내지 못하게 하고 망치는 것. 이 사마리아 사람들이 훼방을 받았을 때 이스라엘 백성은 그것을 이겨내지 못하고 낙심하며 성전 재건이 십육 년 동안이나 중단되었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 일 절에 나온 것처럼 학개와 스가랴 선지자가 하나님의 이름으로 말씀을 전하며 백성들을 권면하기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힘을 얻은 백성의 지도자들이 백성들과 함께 다시 힘을 내서 성전 재건에 다시 힘을 쓴다고 오늘 본문 말씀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총독 닷드내가 일시 일단 중지시키려고 했지만 오늘 본문 오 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유다 장로들을 돌보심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능히 공사를 막지 못했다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그렇습니다. 주님의 일을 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려고 할 때에 좀 어려워지고 방해가 있다 하더라도 그저 손을 놓을 일이 아닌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이미 한번 손을 놓았다가 그것을 십육 년 동안이나 중단하고 있어야 됐거든요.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요 성도입니다. 오늘날 우리에게 주신 이 교회 공동체를 아름답게 갖고 세워나가고 주님을 잘 섬기고 또 우리 삶에 허락하신 여러 가지 주님이 맡겨주신 일들을 우리가 성도로서 힘써 해나가야 될 의무가 우리에게 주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일에는 이 에스라의 때와 마찬가지로 늘 각양각색으로 방해가 있습니다. 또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가 이 방해와 어려움 때문에 손을 놓고 있으면 십육 년이나 포기하고 낙담하던 유다 백성들과 다를 바가 없을 것입니다. 이제 다시 우리도 재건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흐지부지 되어서는 안 됩니다. 유다 백성들은 선지자들을 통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것을 의지했습니다. 그리하여 이 절에 보면은 스룹바벨과 예수아가 일어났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주저앉았던 이들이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합니까? 멈추었던 주의 일을 다시 시작을 합니다. 주저앉았던 이가 일어나고 멈추었던 일을 시작을 합니다. 주어진 상황과 닥쳐오는 어려움과 방해에 상관없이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우리가 주님의 일을 힘쓰고 주님의 교회 공동체의 회복과 부흥을 위해 힘쓰며 또 각자의 삶에서 성도다운 삶의 모습과 열매 맺기에 힘쓸 때에 어떤 어려움이 오더라도 방해가 오더라도 오늘 오 절 말씀처럼 하나님이 돌보시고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지도록 도와주실 것을 우리가 믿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해야 될 일은 간단합니다. 일 절과 이 절의 말씀처럼 먼저 말씀을 의지하고 그리고 일어나서 다시 시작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다시 기도하고 다시 말씀을 읽고 다시 모이고 다시 예배하고 다시 교제하고 다시 전도하고 다시 삶에서 성도의 열매를 맺어 나가야 됩니다. 기억합시다. 일어나서 시작합시다. 말씀을 의지하고 일어나서 시작하는 저희 모든 문래동교회 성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좋으신 주님, 멈춰있던 일을 다시 시작하는 것 쉽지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해서 유다 백성들은 시작을 했습니다. 일어나서 다시 시작했습니다. 두려워하지 않고 걱정하지 않고 환경에 구애받지 않고 말씀을 의지해서 일어나서 시작하는 그들의 모습처럼 우리도 말씀을 의지하고 일어나서 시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할 때에 하나님께서 모든 어려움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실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